안녕하십니까, 서귀포교회 성도 여러분. 2021년도 새해입니다. 할렐루야. 예, 새해가 되었습니다. 작년도 그렇지만 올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걸어갈 줄 믿습니다. 그 은혜의 길을 보고 주께서 주시는 말씀의 길을 통해서 잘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올 한 해는 믿음의 큰 은혜의 축복이 구체적으로 좀 열렸으면 좋겠고, 열리기를 제가 또 기도할 겁니다. 자녀에 대한 믿음, 가정에 대한 믿음의 축복, 그리고 믿음의 축복을 통해서 하늘의 놀라운 신령한 은혜들을 받고 땅에 기름진 것들로 채워갈 수 있는 우리 서귀포교회 성도 되기를 올 한 해 첫 새벽 기도를 시작하면서 축복합니다. 여러분, 218장 함께 우리 찬송 드리겠습니다. 힘차게 찬송하겠습니다. 오늘 이 찬양을 통해서 혹시나 옆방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분들 다 깨어버리도록 하죠. 찬양으로 깨어버립시다. 찬양합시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요한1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요한1서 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있을 겁니다. 아, 사랑, 사랑이구나. 예, 그런데 그 사랑, 관념적인 사랑이 아니라 몸으로 실천하는 사랑입니다. 그 몸으로 실천하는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될까? 사도 요한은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걸 먼저 합니다. 여러분, 기본이 중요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 됨의 가장 기본은 뭔지 아십니까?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요. 예배 드리면서 그 하나님 말씀 듣고요. 말씀 드리면서 기도하고요. 기도하면서 찬양하고요. 또 예배 끝나고 가정으로, 기업으로, 동네로 각자 삶의 현장에 돌아가서 그 말씀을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 기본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고, 하다가 안 될 수가 있지요. 하다가 때로는 실패할 수도 있지요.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 안에는 성공한 사람도 있고 실패한 사람도 있습니다. 기쁨을 가지고 오는 사람도 있지만은 실패해서 상처를 갖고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교회의 공동체의 특징이 참 신기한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또다시 용서하고 치유를 받고 사랑을 하고 공급을 받고 건강하게 되고 온전하게 되어서 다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할까요? 교회는 영적인 AS 센터다. 그럴듯하죠? 교회는 나를 위한 영적인 AS 센터다. 여러분, 올 한 해는 이렇게 결심할까요? 아유, 저 뭐 교회가 뭐 이런 얘기 하지 말고요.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입니다. 그거 인정하셔야 돼요. 아니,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또 하나, 교회는 내 영육간의 모든 것들을 치유하는 AS 센터. 그래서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치유받는 거예요. 사랑을 받는 겁니다. 부족한 부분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 넣어 받는 겁니다. 이런 실천을, 이런 은혜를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요한은 이 요한 1서를 쓴 목적, 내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목적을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2장 1절부터 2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로, 그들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하는 것이다. 죄 짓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죄 짓지 않기 위해서 이제 요한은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실천적 강령을 이야기하고요. 그게 뭐냐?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랑의 종류가 뭐냐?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내게는 어떤 유익이 있느냐? 이런 것들이 관념적인 것이 아닙니다.
실천해야 될 문제입니다. 베드로 후서에서도 그리스도인의 삶을 이야기하잖아요. 야고보서는 뭐 두말할 것도 없고요. 행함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2021년도 한 해는요, 오늘 이 말씀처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떻게 표현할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떻게 좀 이렇게 전해줄까? 이런 것들로 우리가 좀 고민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먼저 죄를 범치 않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기초적으로 갖추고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화목제물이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셨다. 그럼 화목제물이라는 게 도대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덮었어요. 누구로부터? 하나님의 분노의 눈초리로부터 덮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못 찾으시는 게 아니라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제의 그 덮음으로 안 찾는 거예요. 안 찾는 거예요. 이게 화목제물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요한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이제 계명을 지키는 것 동질로 얘기해요. 그래서 3절 보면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걸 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셨다. 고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새 삶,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 그의 말씀, 그의 계명, 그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다. 살아가는 거다. 이게 머리로만 마음으로만 아, 은혜 받았습니다, 이렇게 끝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복음 찬양 가운데도 그거 있죠. 사랑은 참으로 어떻게? 나누는 거. 사랑만 나눠요? 은혜는 참으로 나누는 거야. 그거 주기 아까워갖고 그거 아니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실천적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 한 해 내가 몇 명 정도에게 사랑을 좀 나누어 줄 수 있을까? 그 사랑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죠. 복음을 전하는 것, 그 사랑은 뭐예요? 말씀에 은혜 받은 것, 또 그 사랑은 뭐예요? 내가 이 사람한테는 점심을, 저녁을, 아침을 두 번 정도 대접 한번 해야 되겠다. 또 이렇게 가다가 내가 저분한테는 양말 한 켤레 선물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구체적인 것들을 한번 계획 한번 해보시죠. 할 수 있을 겁니다. 할 수 있을 겁니다. 아니, 해야만 합니다. 그런 걸 통해서 여러분 연습해야 가는데 이 요한은 그렇게 얘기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예수님을 안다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제물의 그 은혜의 사랑의 실천을 안 해? 그 계명을 지키지 않아? 그럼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계명을 지킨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실천인데 이 실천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단어로 나와요. 그게 뭐예요? 순종입니다. 순종입니다. 아멘 하는 고기로만 딱 끝나는 거 아니에요? 실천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5절 6절 보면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에 있다. 그 사랑의 실천이 뭐냐? 순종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지킬 때에 그 속에서 우리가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온전하게 된다는 건 뭡니까? 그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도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이런 것들이 나타날 때에 우리는 이걸 이렇게 얘기하죠. 구별됐다, 거룩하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근데 이게 상당히 종교적인 언어죠. 그래서 우리가 좀 이렇게 거리감이 있습니다. 좀 더 이걸 쉽게 얘기하면 그겁니다. 아주 요만한 것부터 실천하는데, 아이고 저 사람은 좀 달라. 아, 교회 다니는 사람이구나. 여러분, 우리가 한국 교회가 이제 그렇게 변화가, 교회 다니는 사람은 좀 다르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굉장히 정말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정말 올 한 해는 열심을 짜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한 가지씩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한번 목록에다가 한번 정해보죠. 내 신앙의 버스킷 리스트.
응? 그런 것들을 한번 정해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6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안에서 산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산다? 이게 무슨 뜻인가? 그거 나와 있어요. 그가 행하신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여기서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단어, 행한다, 행한다, 행한다. 이게 사도 바울도 이런 단어를 사용했어요. 헬라어로 오펠레이, 오펠레마 뭐 이런 얘기를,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실천적 의무, 실천적 책임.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책임과 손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리스도인의 책임과 의무를 감당할 때, 아, 저거 손해보는 짓을 왜 하지? 이런 생각. 근데 그게 손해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화목제물 되어서 자기를 핏값으로 주고 교회를 세우며 우리를 구원했어요. 근데 자기로 볼 때는 생명을 손해보는 것처럼 느끼지만은, 그러니까 십자가의 고난이 손해보는 것처럼 보이면은 이 믿음이 없는 겁니다. 십자가의 고난이 부담스럽잖아요. 그 믿음이 아직 없는 겁니다. 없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그의 안에 산다? 그럼 예수님이 했던 것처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들의 모습, 그걸 비유로 얘기해 주면서 뭐라고 말씀해요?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거죠. 누가 우리에게 선한 이웃이냐? 딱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를 실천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올 한 해 여러분, 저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의무가 있다. 예수 그리스도 사랑의 의무가 있다. 예수 그리스도 사랑의 책임이 있다. 이거를 감당할 수 있는, 감당하고자 하는 믿음이 펄펄 끓어넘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요한이 그걸 얘기해요. 근데 이것이 옛날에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그걸 발견을 못했어요. 옛적부터 있었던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새 계명 쓰는 게 아니에요. 옛날 있는 계명을 다시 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발견을 못했던 거예요. 진리를 발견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진리를 여러분 올 한 해 또한 찾아내며 주시는 영안의 축복 속에서 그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 찾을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내게 주신 새해 첫 이 말씀이 오늘 말씀처럼 거리낌이 되면 안 되죠. 기쁨의 반석이 돼야 되죠. 아, 내게 주시는 말씀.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 10절에 거리낌이라는 게 나와요. 거리낌. 이게 헬라어로 어떤 표현이냐면 σκάνδαλον이라고 합니다. 이 σκάνδαλον이 뭐냐? 걸림돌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나를 넘어지게 하면 안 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축복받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때문에 걸림돌이 되면 안 돼. σκάνδαλον, 스캔들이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때문에 내가 반석이 되어서 성장할 수 있고 디딤돌이 되어서 한 단계 한 단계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온 땅의 모든 만물 주님 기다리네. 나무들은 기뻐 소벽치리. 산들도 주님 앞에 굽혀 절하며 메마른 땅 위에 꽃은 피리라. 주가 주시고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 주가 주시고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